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저 감기가 아니고요. 날씨는 너무 좋은데 웬걸 미세먼지 때문에 요즘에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바로 확인하게 되는 거. 미세먼지 나쁨인가? 좋음인가? 괜찮을까? 어떡할까? 아, 이런 거. 그러다 보니까 요즘 환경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는데요. 누구나 환경에 대해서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포항환경학교. 지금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미래의 주인공인 아이들에게 환경의 중요성을 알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는 포항환경학교. 오늘 이곳에서 자연과 사람의 행복한 상생법 알아볼게요. 포항시 북구 신광면에 위치하고 있는 포항환경학교. 포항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포항시로부터 수탁 운영하고 있는데요. 폐교를 교육장으로 활용해 올해로 구 년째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자연적으로 아름다운 곳이에요. 이곳이 포항환경학교. 어떤 곳일까요?
네, 포항환경학교는 포항시에서 운영하는 환경학교인데요. 환경과 관련된 여러 분야의 이야기들을 어, 우리 시민들과 학생들에게 전달해 주는 그런 곳입니다.
이 환경과 관련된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거예요?
기후변화, 물순환, 숲생태, 자원순환 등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학생들뿐만 아니라 시민들이 환경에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 유도를 많이 합니다.
포항환경학교는 환경과 자연에 대해 지구적으로 생각하고 지역적으로 행동하라는 슬로건 아래 현 세대와 미래 세대에게 물려줘야 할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이시니까 제가 귀엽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우리 선생님은 어느 학교에서 오셨나요?
<laughs> 예, 포항중앙초등학교 우리 사 학년 담임을 맡고 있습니다.
사실은 환경학교 뭐 물론 아이들이 뭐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지만 어떤 계기로 참여를 하게 되신 거예요?
우리 때하고는 많이 다르잖아요. 우리 때는 진짜 밖에 나가면 항상 흙을 만지고 뭐 곤충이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땅에서 뛰어노는 일들, 그다음에 장난치는 일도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요즘 학생들은 그런 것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여기 오면 다양하게 활동을 좀 하거든요. 만들기라든가 그다음에, 그다음에 보는 거, 그다음에 자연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포항환경학교 체험교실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 누구나 참여 가능한데요. 십일월 말까지 신청이 가능하며 자연과 함께하는 각종 체험학습을 통해 환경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아이들 사이에서 우리 사랑스러운 선생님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어떤 수업을 맡고 계세요?
네, 오늘은 수요일이라 저희가 물 환경 교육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 앞에 있는 연못 속에 살고 있는 곤충들을 통해서 그 곤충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식물들도 한번 알아볼 거고요. 물 항아리 옮기 게임을 통해서 아프리카 친구들의 힘듦을 조금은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뭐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도 알아보고 곤충들의 역할까지 알아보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어떤 수업이 진행되는 거예요?
네, 미니어항 만들기인데 여기는 재활용 컵을 이용해서 어항을 만들어서 친구들이 물고기를 데려가지만 집에 가게 되면 친구들 물고기들하고 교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해양 환경과 물순환법, 바이오스톤을 이용한 어항 만들기가 진행 중입니다. 신기술로 인증받은 바이오스톤 기술은 물의 오염물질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어느새 아이들은 물고기와 친구가 됐네요. 어머, 뭔가를 예쁘게 만들었어요. 요게 뭘까요?
어, 미, 물고기 집인데요. 미니 어항이에요.
미니 어항. 아, 사실 미니 어항 왠지 만들기 어려울 것 같은데 만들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고 키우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처음 만나는 물고기 이름을 지어주자면 뭐라고 지어주고 싶어요?
핑꾸요.
핑크 무슨 뜻일까요?
어, 팬더처럼 생길 것 같아서 핑꾸라 했어요.
그러면 이제 내 가족이 될 우리 물고기 핑크에게 한마디 해볼까요? 카메라 보고.
핑꾸야, 내가 열심히 잘 키워줄게.
시민들의 건전한 환경 체험을 위해 포항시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포항환경학교. 미래 세대를 위해 물려줘야 할 깨끗한 환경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이제는 누구나 꼭 한번 경험해야 할 포항의 필수 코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야, 오늘 이곳에 와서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내가 살고 있는 지구와 환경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소중함을 느끼게 됐던 하루가 됐던 것 같아요. 포항환경학교 누구나 올 수 있거든요. 이곳에 오셔서 청정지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포항환경학교 많이 놀러오세요.